안녕하세요. 나팀장의 실무회계입니다. 오늘 시간은 한국 IR협의회에서 개최한 상장사 IR 담당자 회계 연수 중 6교시 IFRS 회계처리 다양성과 기업 간 비교 가능성입니다. IFRS는 몇몇 분야에서 회계처리 방법에 한 가지 방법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선택권을 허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동종 산업에 있더라도 서로 다른 방법을 선택한 회사 간의 비교 가능성이 영향을 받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연구개발비 회계처리입니다. 연구개발비가 많이 소요되는 산업 분야 중에 제약산업이 있습니다. 유한양행의 2022년 매출액은 1조 8천억입니다. 연구개발비는 1,071억을 투자했습니다. 유한양행은 2022년 지출한 연구개발비 중 331억을 자산화했습니다. 제약산업에 속한 경쟁사 중 종근당은 2022년에 매출액 1조 5천억을 기록했으며 연구개발비로 1,763억을 투자했습니다. 종근당은 2022년 지출한 연구개발비 중 38억을 자산화했습니다. 제약회사의 경우 개발비를 자산화하면 주석에 각각의 신약 개발 프로젝트별로 임상 1상, 2상, 3상 중 어떤 단계에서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지 자세하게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유한양행과 종근당의 경우 개발비를 자산화하는 비율이 현격히 차이가 나서 개발비를 자산화하는 경우와 자산화하지 않는 경우 간에 회사의 경영성과와 재무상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종근당의 경우 매출액 대비 12%에 이르는 1,800억 원을 개발비로 지출하지만 자산화는 2%에 지나지 않는 38억만을 하고 있어서 영업이익이 자산화를 하는 경우와 하지 않는 경우가 거의 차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반면 유한양행의 경우 매출액 대비 8% 수준인 1,400억 원을 개발비로 지출하지만 자산화는 무려 24%에 이르는 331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화 규모가 영업이익 수준이어서 자산화를 하지 않는다면 영업 적자가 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유한양행의 IR 담당자라면 어떻게 IR을 하실 건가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IR을 하실 건가요? 개발비를 자산화하지 않으면 영업이익이 적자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IR을 할 수는 없는 거겠죠. IR은 항상 회사의 강점을 마켓에 부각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본연의 업무이므로 역발상에 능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매출의 결과로 연구개발비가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연구개발 활동의 결과로 신약이 개발되고 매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매출액 중 몇 퍼센트를 연구개발비로 사용하느냐, 그게 아니고 그 반대로 개발비 투자로 몇 배의 매출을 창출하느냐, 매출액을 개발비로 나눈 배수 13으로 제약회사의 경쟁력을 판단해야 한다 라고 말할 겁니다. 경쟁사인 <clears throat> 제2사의 경우 연구개발비를 매출로 전환시키는 비율이 8배밖에 되지 않아 당사의 13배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연간 개발비 지출액 중 자산화하는 비율을 보면 제약회사 연구개발 활동의 경쟁력을 알 수 있습니다. 당사의 경우 연간 개발비 지출액 중 24%가 자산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연구개발비 지출액 중 신약개발 성공으로 이어지는 비율이 24%에 이른다는 의미입니다. 반면 경쟁사인 제2사의 경우 자산화 비율이 2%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연구개발비로 엄청 지출을 하고 있지만 신약개발로 이어지는 비율이 2%밖에 안 된다. 무엇 하나 신약개발로 이어지지 않는다. 헛발질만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떻습니까? IR 담당자로서 제법 설득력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 시간 6교시에는 IFRS 회계처리 다양성과 기업 간 비교 가능성을 공부했습니다. 그중 연구개발비를 자산화하느냐 단기 비용 처리하느냐 부분을 오늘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